안녕하세요. 박주누애비티비의 박준우입니다. 지금 제가 이렇게 도미노로 이렇게 탑을 쌓았는데요.
여긴 어디예요?
제가 아 여기가 집을 빌렸어요. 양양에서요.
양양에서요?
네.
오늘 뭐하고 놀았어요?
음, 강에 호수, 아니, 강에 가, 아니, 계곡에 가가지고 개구리 엄청 많이 잡았죠.
개구리? 잘 보내줬어요?
네.
그리고요?
그리고요. 그리고는, 음, 그리고요. 음, 그리고는 거기 도미노요.
도미노?
아니, 젠가요.
바다도 갔잖아요.
맞아요.
팥빙수도 먹고요.
네.
뭐가 제일 재밌었어요?
어, 받아요.
바다요.
이번 영상 여기서 끝!